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회복지사 지수빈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문화누리 카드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이 카드가 대체 어디에 쓸 수 있는 걸까 하고 궁금해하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문화누리 카드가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생활을 좀 윤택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문화 격차 차이를 좀 완화하기 위해서 기초생활 수급자분들 그리고 차상위 계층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문화예술이나 국내 여행 혹은 체육활동 등을 지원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이 카드가 우리 생활 이곳 저곳에서 많이 쓰이고 있다라고 하는데요. 이 카드를 대체 어디서 이용해 볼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? 고고!
다음으로는 문화누리카드로 이용할 수 있는 이색적인 사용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는 사진관입니다. 화면에 나온 것처럼 다양한 지역에서 문화누리 카드를 이용해 증명사진이나 가족사진을 찍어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혹시 사진을 찍어야 할 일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홈페이지 주소에 들어가시면 현재 살고 계시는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는 사진관이 어디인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두 번째는 공방화원입니다. 서예, 화방, 주얼리, 빌방 등 다양한 지역에서 여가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홈페이지 주소에 들어가시면 현재 살고 계시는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는 공예 화방이 어디인지 확인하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세 번째 렌터카입니다. 문화누리 카드를 이용해서 렌터카도 이용할 수 있었네요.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문화누리 카드로 렌터카를 이용해 보아야겠어요.
네 번째는 여행사입니다. 문화누리카드로 여행을 할 수 있다니 좋은 팁인데요. 근데 여행은 우리를 참 정서적으로나 감정적으로 힐링을 많이 시켜주잖아요. 꼭 먼 데 아니더라도 가까운 데라도 가셔서 힐링하고 오시고 충전하고 오세요.
다섯 번째는 온천입니다. 서울 동대문구와 광진구에 있는 온천만 해당되는데요. 잘 알아두었다가 몸이 피곤할 때 가봐야겠어요. 마찬가지로 아래 홈페이지 주소에 들어가시면 현재 살고 있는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는 온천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답니다.
다음은 휴양림 캠핑장입니다. 온천과 마찬가지로 서울에는 마포구와 중랑구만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홈페이지 주소에 들어가시면 현재 살고 계시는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는 휴양림 캠핑장이 어디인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휴양림 캠핑장에 가면 너무너무 좋죠. 나무가 많고 바람도 시원하고 그런 데서 잠시 쉬었다 오면 얼마나 좋아요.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세요.
마지막으로는 체육시설입니다. 탁구장, 볼링장, 당구장, 복싱, 헬스장 등 이용할 수 있는 곳이 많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친목을 다질 수 있는 곳에서 문화누리 카드도 사용이 가능하다니 일석이조네요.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홈페이지 주소에 들어가시면 현재 살고 계시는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는 체육시설이 어디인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더불어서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은 스티커가 가게 앞에 붙어있는 걸 보시게 된다면 문화누리 카드 사용이 가능한 가맹점이라는 뜻이니 부담 없이 그리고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
문화누리 카드 많이 이용해 주세요.